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학다리 타법입니다. 골프에서 피니시는 스윙의 완성이죠. 완성된 피니시는 반드시 피니시를 오 초간 하는 겁니다. 피니시를 오 초간 해보신다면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예, 이렇게 어깨를 이용하셔서 피니시를 오 초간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완벽한 피니시를 통해 자신감을 얻게 되는 겁니다. 피니시를 어깨를 이용해서 오 초간 하시게 되면 하체 밸런스가 너무나 훌륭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스윙에 대한 자신감을 갖게 되는 겁니다. 반드시 어깨를 이용해서 피니시를 오 초간 해보는 겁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이러면 피니시를 오 초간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스윙에 대한 자신감을 갖게 될 겁니다. 분명히 오 초에 도전하십시오.